사 차 산업혁명 시대, 이제 사 차 산업교육의 문이 열립니다. 머리로만 상상했던 세상이 이젠 내 손끝에서 창조됩니다. 하루가 다르게 변화하는 세상의 중심에 우리 아이들이 있습니다. 어떤 교육이 시작돼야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발맞춰 나갈 수 있을까요? 어쩌면 우리는 인문학적 상상력이 현실이 되는 교육을 기다리면서도 아직은 이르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새로운 교육을 시작해야 할 때입니다. 디지털 공작소에서 무한한 가능성의 첫걸음을 옮깁니다. 보이지 않는 세상을 바라봅니다. 손끝이 스치는 곳에서 스마트한 일상의 변화가 시작되고 생활 곳곳에 자연스럽게 스며듭니다. 기술은 사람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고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며 삶의 새로운 모습을 불어넣습니다. 우리가 맞이할 내일의 모습은 누구도 예상할 수 없습니다. 현실과 가상의 경계가 없어지고 사람과 사물이 서로 소통하며 살아갑니다. 아이들이 만드는 하나의 세상은 더 나은 경험과 가치를 전합니다. 미래 삶을 바꾸는 힘은 아이들의 호기심과 상상력에서 시작됩니다. 세상에 없던 새로운 상상은 그것이 무엇이든 현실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미래의 우리 아이들의 직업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내가 창조한 세상이 바로 나의 미래가 됩니다. 아이들은 호기심을 가지고 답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즐거움을 느끼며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끄는 리더로 성장해 나갑니다.
새로운 교육은 이미 시작됐습니다. 생각이 자라나는 큐브, 창의성을 키우는 큐브, 호기심이 성장하는 큐브. 씨큐브코딩은 아이씨티 융합교육의 미래 표준을 설계합니다. 영과 일로 만들어진 당신의 코드가 내일은 현실 세계의 기준이 됩니다. 씨큐브코딩, 디지털 크리에이티브 세대를 함께 만들어갑니다.
우와.